쫄깃쫄깃하다. 응? 이거 비계 맛 특이하네. 아, 원래는 목살 쓰세요?
아니, 다 쓰는데요.
네.
전체적으로 한 마리 다 써요. 근데 이제 오전에는 목살 쪽으로 많이 삶고 오후에는 삼겹살.
지금 보시면 요거는 고기밥이에요. 고기 백반. 이거랑 요렇게 세트. 국물이랑 요렇게 나오고 이게 7,000원입니다. 7,000원. 그 다음에 요거는 돼지국밥. 네, 안녕하세요. 심뽕입니다. 오늘 여기는요, 원래 여기 바로 앞에 시장이 있어요. 대동시장이라고. 거기 원래 국밥을 한 그릇 하러 갔어요. 갔는데 거기 일하시는 상인분이 제가 여기 지나다니면서 굉장히 많이 봤던 집인데 오늘 저는 처음 왔거든요. 그 다음에 고기는 이렇게 뼈 있는 부분도 있고, 네, 얇은 스타일이고, 일단 가격은 좋네. 가격 요즘 최근에 올린 집들 보면 8,000원씩 이렇게 하거든. 돼지국밥. 이거는 6,000원이에요. 2,000원 싸. 일단 잡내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새우젓 올려서. 진짜 고소하다. 일단 돼지국밥 냄새 나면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. 냄새 전혀 안 나요. 지나가다 보면은 여기 원래 아는 사람 아니면 사실 선뜻 괜찮을까 싶은 분위기야. 밖에서 보면 굉장히 좀 오래돼 보이고, 이게 뭐든지 참 이 오래된 집은 그 깊은 손맛이란 게 존재하는 건 확실한 것 같아. 요즘 오픈해가지고 몇 달 안 돼서 문 닫는 집들 진짜 많잖아. 근데 이게 20년 넘었거든요, 이 집이. 다 이유가 있어. 수육을 먹어봐야지.
쫄깃쫄깃하다. 응? 이거 비계 맛 특이하네. 이게 막 부드럽고 살살 녹는 게 아니고 요 끝에 요 부분이 아주 적절하게 아주 식감 좋은 느낌으로 쫄깃쫄깃해. 야, 이거 뭐 비법이 있는가? 야, 이거 비계랑 살코기랑 맛이 아주 좋아요. 식감 좋다.
아따, 말이 잘 먹었다. 아, 그래. 하루 종일 이게 딸이 없어,
와, 이거 수육 맛있네요.
네.
예, 보통은 이게 되게 부드럽고 막 살살 녹는 걸 맛있다 그러는 사람도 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거는 반대네요. 쫄깃쫄깃하네요. 아, 맛있네. 이게 근데 보통 잘 모르는 사람은 이게 너무 오래돼서 그렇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 느낌하고는 달라요. 이게 뭔가 비법이 있나? 뭐 있어요?
<laughs> 고기를 좋은 걸 써서 그래요.
아, 좋은 고기 써서 그러시구나.
우리 집에는 암돼지 맞습니다.
아, 안 떼지. 아, 이거 수육 비계 있는 부분 맛이 탁월하네요.
연세 드신 분들 오면은 삼겹살을 드리도 물컹물컹한 거 이런 거 이제 씹기 좋고 이러니까 좋아하시는데 젊은 사람들 오면 요런 걸 좋아해요.
네. 아, 그럼 아주 부드러운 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
쫄깃쫄깃하고 이런 거를. 예, 그러는데 이제 고기마다 조금씩은 다 틀려요.
야, 그렇구나. 아, 양념장 넣으니까 낫네. 얼큰하고 맛있네. 아, 양념장 다 넣어서 매콤하게 먹어야지. 처음에 그냥 드시고 나중에 양념장을 넣어서 드세요. 그러면 두 가지 맛으로 먹을 수 있어요. 아, 맛있네. 진짜 구수하다. 양념장인데 국밥에 넣는 거 이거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. 아, 이 양념 맛있네, 이 집. 아, 이거를 여기 한번 찍어 먹어볼게. 빨간 양념장 국밥에 넣는 건데, 와, 이게 저 원래 안 넣거든요, 이거. 근데 국밥에 넣어서 먹어봤는데 이게 너무 맛있네. 이거 안 넣어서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<laughs>
예.
이게 간도 돼 있다, 소스가.
예, 고기 양이 간이 좀 돼가 있습니다.
맛있다. 두루치기는 아닌데 하여튼 그 빨간색 고기로 하는 요리처럼 그런 맛이 납니다. 이거 찍어 먹으면. 일단 맵고 그냥 빨간 색깔 위주가 아니라 간이 돼 있고 숙성시킨 그런 소스예요. 아, 이 소스 맛있다. 진짜 빨갛죠. 아.